짧고 굵게 설명드리는 호가마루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네로키 헤일로 크림 코튼 베이지 제가 추천하는 마루잖아요.
<laughs>
그거랑 우리 아망이, 디아망이랑 같이 한번 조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
호가마루에 오시면 보실 수 있으십니다.
네.
자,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. 엘지 하우시스의 회벽 화이트 가장 기본이 되는 컬러고요.
음.
디아망.
네.
그리고 삼 전, 삼 전 걸레받이인데 크림 화이트로 바꾸실 수도 있으십니다. 삼 전, 이건 사 전 크림 화이트인데 그놈이나 그놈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<laughs>
근데 좀 더 디테일한 걸 원하시면은 이렇게 약간 노란기가 살짝 정말 스포이드 한 방울 차이가 있습니다. 저는 그래도 삼 전이 더 좋네요. 삼 전으로 하고 싶습니다. 우리 집을 한다고 상상하라고.
음. 네.
코튼 베이지, 만약에 조명을 좀 주방에서 전구색 가깝게 넣으시면 이런 느낌이고요.
음.
은은하죠. 그리고 이제 헤일로 크림. 자, 코튼 베이지를 또 치워 드리겠습니다.
오호.
우리 고객 중에서 제일 많이 했던 것들이 대부분 이렇게 헤일로 크림과 삼 전 걸레받이와 퓨어 화이트.
예쁘다. 헤일로 크림이. 아, 이것도 실패가 없겠다.
네, 얘랑 또 얘랑 또 맞춰서 가시는 경우도 있지만, 그렇게 어차피 걸레받이는요, 이, 이거보다 더 밝거든요.
예쁘네. 네.
그러니까 기왕이면 레이어를 깔끔하게 잡아가지고 그 단도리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저는 헤일로 크림, 삼 전 걸레받이, 그리고 회벽 화이트 조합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조명값도 이 정도 노란 거 해도 이렇게 웜 톤으로 잘 빨아들이고, 또 이렇게 주광색으로 해도 어? 뭔가 공간 분위기 너무 연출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자, 그리고 주방이나 이런 데에다가 포인트 등 하나 넣으셔가지고 은은한 주방을 만드실 수도 있으시고요. 어쨌든 이렇게 이 조합으로 마루, 조명, 이 도배지까지 선정해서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. 언제든 호가마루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안녕.
안녕.